아리 럭스 아리 럭스 아리 럭스 아리 럭스 아리 럭스 아리 럭스 아리 럭스. 오랜만에 럭스 가자. 어디 한번 길을 밝혀볼까요?
어, 이빙쿤! 왔어?
이빙쿤 유튜브. 데마시아가 모범을 보여야 할 때지. 당연하지. 이, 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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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인베 가나요? 잠깐만. 아, 무서워. 어, 왔어? 왔어!
런.
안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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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들아! 오케이, 오케이, 제, 이거 제라스, 제라스! 아, 이거 다 쫄핀데. 아, 따였어? 아씨, 어어. 미안해, 미안해, 미안해. 아, 제라스는 좀 빡세다. 아우, 씨에스 못 먹었고. 평타. 평타. 아우, 씨, 내가 더 맞았잖아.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얘들아, 죽지 마. 오, 오, 오야, 오야. Bottom을 한번 노려봅시다. 위험해. 여기 그리고 와든가봐. 안 돼! 나이스! 이거지! 믿고 있었다고! 아, 있고. 전령 먹었다. 아, 올라프 전령 먹었네. 씨. 아니, 미친. 어, 베이가 외화벌이 또 왔단 거지. 미드 라이너 앞에서. 아, 깔끔하게 킬해버리기? 미친. 아, 바로스님 아니면 한번 한 따까리 해볼래요? 아, 짧아. 점화가 짧았어요. 저희 더 잘할 수 있어요. 어, 클레드? 아, 속박, 속박이! 이게 무슨 일이죠? 아, 망했다. <laughs> 도망쳐! 야, 이것이 속박이다. 이거 한타 한번 해보죠. 한타 각이야. 왔어! 왔어! 베이간 땄어, 베이간 땄어.
방어막 주고! 평타! 안 돼! 안 돼! 나이스! 이거지! 야, 미쳤다. 방금 진짜 좋았다. 죄송합니다. 오, 씨! 뭔데, 미친! 제라스 뭔데, 미친! 와드, 눈에, 뭐, 뭐, 눈에 뭐 달렸? 와! 이거, 이거 빨리 와! 빨리 와주세요!
Hello.
쉣! 야, 이 개자식들아! 바론 치니? 아니지? 어, 오, 씨! 아! 안 돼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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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어. 바로 먹는다. 내 공 데미지 약 칠백. 미안. 죽을까?